공수처 임은정 검사의 수사 상황이 왜 국민의힘 검찰 출신이 왜곡해서 이 자리에서 얘기를 하는지 심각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정치권의 먹잇감으로 되고 있는 거거든요. 임은정 검사는 한명숙 총리를 수사했던 엄희준 검사 모해위증 수사 진행을 하려고 하자 윤석열 총장, 조남관 차장 등이 임은정의 수사권을 박탈시켰습니다. 끊임없이 윤석열 검찰을 옹호하는 언론 보도가 나오니까 임은정 검사와 대검 감찰부는 오보 대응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공무상 비밀 누설로 시민단체가 또 고발을 해가지고 서울중앙지검장 정진우 검사장이 북부지검장 당시에 임은정 수사에서 공수처로 넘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죄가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요. 친윤 검찰이 공수처로 넘겼는데 친윤 검사들이 국민의힘 쪽에 수사 상황을 왜곡해서 제공하고 멀쩡한 검사 또 죽이게 하는 것 같은데요. 감찰하셔야 되지 않나요?
뭐 그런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치적 중립을 지켜나가면서 수사를 하겠습니다.